9시 14분입니다. 학교 갈 준비는 다 했고, 밖에가 추워서 옥수수 차 하나라. 저 탄수화물 러버에 구황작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여기 이렇게 막밤이 팔아요. 잘근차단제 바르고, 뭐 피부과도 갈 수가 없고 피부관리실을 갈수 없으니 자연차단자라도 열심히 발라봐야죠 학교에 일찍 도착해서 제 좋아하는 카페에 앉아서 공부하다 가려고요. 11시 수업인데 한 40분 정도 남았고 라떼 한잔 시켜서 마시면서 마지막 리딩 하고 가려고요. Your face is not on it. Just that one. <laughs> need to we need to... Wish her the good luck. Okay, the arch is <laughs> gonna be okay. Perfection. The arch is sometimes the same. Time. Okay, let's see. Let's go. 이 i n k l e t i n k really killing you e v 전시회 보러. 저 엘리스 전시회 보러. 늦었어요 늦었어 맨날 늦어 빨리 갑시다. 오 입구부터 예쁘다. 이것도 다 달리 작품들 앨리스에 영감받은 달리 작품들 이게 앨리스 초판이래요 이 비비안 웨스트우드가 최근에 2015년인가의 작품 사진 작품 한 거래요. 진짜 멋지죠.

릴리스에 연관받은 작품들을 리미티드 프린티드 버전에서 팔아요 75파운드 정도 하네요 음, 귀엽긴 엄청 귀엽다 이렇게 아웃도어에 따뜻하게 되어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른 데는 못찍겠어요 아직 카페인을 한 모금도 못 마셔서 커피를 마셔야겠습니다 음. 다이어리 샀어요. 안에 이렇게 일러스트레이션 있고, 이렇게 데이머가. 이거 썰바도어 젤리 젤리 제품이어가지고. 시계 멜팅하는 것도 멋지고, 그래서 사봤어요.